안녕하세요, 유튜브 가족 여러분. 오늘은 2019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입니다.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. 왠지 오늘 갑자기 여고 시절 생각이 났습니다. 타임머신을 타고 그 시절로 돌아가 그 시절 제가 즐겨 읽고 들었던 시가 읽고 싶어졌어요. 제 또래 50대 유튜버 혹은 40대, 60대 유튜버들도 아마 저와 비슷한 공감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 시를 들을 때마다, 읽을 때마다 왠지 가슴이 뭉클해지고 가슴이 콩닥콩닥거렸던 그때 10대 시절이 있었어요. 엊그제 같은 시절이었네요. 그 시절로 잠시 돌아가 이 시를 음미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가족 같은 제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시를 읽어보고 싶어요. 제가 한번 용기 내어 읽어보겠습니다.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예요. 가지 않은 길, 로버트 프로스트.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로 났었습니다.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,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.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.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던 게지요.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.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을 남겨두었습니다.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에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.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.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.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시를 낭송해드렸습니다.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고 다음에도 좋은 시가 생각나면 또 낭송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